어. 폐가 만약 어디 가봤어?
나 장소는 정확히 몰라.
왜?
촬영했을 때.
촬영했을 때 폐가를 가?
나 무섭지 않아. 얘들아, 너희들 여길 맞아? 준수야, 우리 같이 가자. 그래, 우리 하나잖아. 나도 무서워. 우리 네 명이 한 팀. 응.
Let's go. Let's go party tonight, you know?
야, 이거 시골 지금 밤 되면 아무것도 안 보여. 됐어. 여기 있어.
그게 좋은 거지.
아니, 아무것도 안 보인다니까 어떻게 돌아다녀?
어두컴컴 딱 랜턴도 있잖아 저거. 무서운데 가자, 무서운데. 응, 가야 돼.
반사.
응, 가야 돼.
반사.
응, 아니야.
응, 안 가.
응, 내가 가면 형도 따라와.
난 안 가.
응, 가.
아니야.
응, 가.
따로따로 생활이야.
응, 가.
따로따로.
응, 가. 응, 가.
준수 반응이 귀여워서 좀 싫다고 하긴 했는데 유튜브에서 이제 그런 폐가 체험 그렇게 무서운가?
알아서 가.
진짜? 오케이. 형 쫄지 마. 뭐 이거 장비 세팅하려 해야지, 장비 세팅. Night vision.
아, 야, 이거 진짜 방송에서만 보던 그 색깔이구만.
응. 오케이. 망치 필요 없지?
안 맞잖아 귀신이.
그럼 어떻게 우리가 죽어?
아니야, 제 앞에.
에이요, 마마, 에이. 아스바드.
진짜 만나면 어떡하지?
어?
진짜 만나면 어떡하지?
만나면 형 복싱 배웠잖아. 형이 복싱으로 <laughs> 얼굴 때리고 내가 <laughs> 안 맞게.
어. 그래, 내가 원투로 좀 할 테니까 너가 주짓수로 끝내.
<laughs>
오케이, 이제 가자.
고싱.
고고싱.